네, 씨엔씨 이천 모델 테스트 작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객사에서 저희한테 주신, 어, 가공, 엔드밀 가공 샘플 도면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재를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난간대 들어가는 부분 하나, 밑쪽에 난간대 들어가는 부분 하나, 이렇게 두 개를 가공을 할 거고요. 일전에 참고로 저희가 가공을 한번 했던 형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크로스가 될 거고요. 그리고 자재는 보시면 백이십에 폭이 백이십에 높이가 백짜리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어, 프로그램을 넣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각각 위치를 보시면, 어, 이렇게 가공 위치를, 어, 잡아뒀어요. 어, 모형 가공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모양을 이용해서 지금 세 개의, 어, 가공 패턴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맞췄거든요. 그래서 일 번 위치, 이 번 위치 이렇게 가공을 할 거고, 기계가 턴을 하는 기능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재가 크다 보니까 이쪽 부분에 구십 도 상황에 이 헤드가 간섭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턴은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이런 자재들은, 어, 전면 가공하고 뒤집어서 자, 어, 가공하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가는 게 원활할 것 같아서 지금 고객사에다가 저희가, 에, 말씀을 드려, 드렸고, 어, 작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초 이렇게 붙으면 클램프가 잡아줄 수 있는 공간은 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지금 절삭유는 공급이 되는데, 자동으로 공급이 되는데 신품이다 보니까 신품은 저희가 현장에 가서 절삭유를 넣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이렇게 더블 이제 윤활제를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팅이 다 된 상태니까 바로 클램프 들어가고, 네, 딱 잡혔는지 확인을 해주고 바로 테스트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재가 약간 두꺼운 맛이 있어요. 한 삼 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소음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 점 감안하시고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방법은 세팅된 상태에서 시작 버튼 스타트 바로 눌러주셔도 되고, 이쪽에서 터치해서 눌러주셔도 되고, 지금은 터치해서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제 타원했고 두 번째 프리셋 사각을 가공을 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각 모양을 또 가공을 할 거예요. 자, 이번에 첫 번째는 가공이 끝났거든요. 바로 두 번째로 한 천오백 인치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내린 다음에 이 부분은 사각형이기 때문에 한 번에 가공이 끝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가공이 끝났고, 어, 클램프가 해제가 된 상태에서 한번 줄자로 저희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는 지금 요렇게 되거든요. 붙은 상태에서. 그리고 위치가 요렇게 되는 겁니다. 치수는 지금 정확하게 나올 거고, 모양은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이제 첫, 전면 가공이 끝났으면 자재를, 자재를 들어서 보통 하게 되면 이쪽 부분, 자재가 닿는 부분 청소해 주시죠. 이렇게 스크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잔재가 없는지 확인하고 뒤집어서 뽑은 다음에 끝부분이 밀착된 부분을 확인하고 클램프 잡고 작업된 상태에서 한번 어, 관통 작업으로 한번 영상이 좀 길더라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스타트는 한번 보시면 어, 앞전에는 터치의 시작 버튼이 있는데 이번에는 물리적인 어, 물리 버튼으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다시 기존 작업 끝난 부분에서 어, 첫 번째 프리셋으로 이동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프리셋은 세 가지 모양을 하나의 예, 모양으로 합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세 번에 나누어서 어, 작업을 합니다. 타원형, 사각, 사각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작업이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로 또 이동합니다. 자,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금 복귀를 하고 나면 한번 어, 청소를 한 다음에 저희가 지금 가공한 이 자재는 세로 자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로바를 한번 꼽아서 어떻게 형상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작업을 하면 이렇게 세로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관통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렇게 작업이 될 겁니다. 저도 뭐 요 자재에 대해서는 잘 이해도가 그래 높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난간대가 작업이 될 거고, 하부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되면서 작업을 어, 조립을 하면서 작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폭이라든가 어, 이 자재의 뭐 크기 이런 것들도 작업자가 원활하게 간단하게 수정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여기 절단 단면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깨끗하거든요. 버도 하나 없이 지금 저희 모터 자체가 어, 나름 힘이 좀 좋은 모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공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버도 지금 없고, 물론 엔드밀이 지금 A급 상태지만 어, 상당히 가공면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end mill은 초경 end mill로 작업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하이스보다는 저희 기계에는 초경형 end mill이 궁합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에, 가공 씨엔씨 이천 모델, 어, 난간대 작업 가공하는 것, 프리셋을 이용해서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께 시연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